지난번 이십육 점 이 패치 때 테섭에서 이공이삼 블랙마켓을 미리 체험했던 대장. 약 육십만 원으로 도안과 크로마 등 나름 괜찮은 뽑기운을 보였었는데, 그로부터 약 일주일 후 드디어 본섭에도 이공이삼 블랙마켓이 등장하고 어그 크로마를 뽑기 위해 다시 진행한 뽑기에서 다소 충격적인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,
여러분, 오늘 드디어 패치가 됐죠. 뭐 이미 영상이 다 올라갔지만 저는 이제 어그의 크로마를 굉장히 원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이거를 뽑을 생각이고요, 지금. 그리고 지금 G코인 두 배 이벤트를 하더라고요. 아, 이거 딱 세 개만 가능하네. 일단 지금 삼만 G코인 있는데 이 더블 G코인은 사야죠, 여러분. 자, 일단 더블 이벤트는 다 샀고요. 지금 사만 육천 G코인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아, 오늘의 운세를 한번 밀수품 쿠폰으로 한번 볼까? 오늘의 운세 테스트 베릴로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이건 갈아버리면 되니까 어차피. 와, 열두 개를 열었는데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. 제작소는 왜? 제작소 뭐 있어? 아, 다섯 개 있네. 이거 오늘의 운세 한번 보자. 여기서 최고급 꾸로미가 나온다면은 오늘의 운세 다섯 개 중에? 아, 아, 아. 자, 가봅시다. 일단 오늘의 운세는 안 좋았지만 저기서 제가 액땜을 한 거일 수도 있으니까요. 자, 일단 오십다섯 개 십이만 오천 지코인. 뭐 대략 한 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, 여러분. 대략. 여기서 잘 나올 수도 있어. 지금 토큰은 천백 개죠. 사천오백 개면 이걸 얻을 수 있어요. 확정적으로. 뭐 이미 영상도 올렸고 해봤잖아요. 가자! 아, 일단 첫 상자에서 한 개 나왔어요. 일단 이게 중요해. 최고급이 많이 나와야 돼요. 이게 보통 하면은 한 일곱, 여덟 개가 나오던데 안 나왔어. 아씨. 와, 또 안 나왔어. 말도 안 돼. 아니 잠시만, 테스트보다 운이 더 안 좋은 것 같은데? 어? 아니 테스트에서도 최소 여섯 개는 나왔었는데 잠시만. 어? 본섭은 확률을 더 내렸나? 한 개 나왔어 이때까지. 어, 또 한 개 나왔어요, 다행히. 와, 여러분 제가 테스트에서 육십만 원치 이걸로 네 세트를 열었었거든요. 한 세트 열 때마다 적어도 일곱, 여덟 개 나왔어. 제일 안 나온 게 여섯 개였는데 네 개! 한마디로 상자깡에서 두 개가 나온 거예요, 여러분. 하지만 이 네 개 중에 이 크로마가 바로 뜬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. 여기서 확률이 과연? 아, 아, 진짜 이러지 마라. 아, 아! 아, 무슨 이모트야. 여기서 좋은 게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. 크로마도 있고, 어? 성장형 이 도안도 있고.
짜잔.
아, 와, 최악입니다, 여러분. 본섭이라고 확률을 내렸을 리는 없을 테니까 그냥 제가 운이 겁나 안 좋았던 것 같은데 토큰이 일단 천삼백 개입니다. 와, 잠시만. 아니 내가 이미 테스트에서 열어봤는데 이렇게 안 나온 적이 없었는데. 자, 다시 한번 십오만 원 결제.
근데 테섭에서 네 개 사가지고 크로마가 한 개 나왔었거든요. 이렇게 안 나오더라도 빨리 뜨면 이득이야. 빨리 뜰 수 있어 림보야. 어? 이번엔 바로 두 개가 나왔어요. 바로. 어, 또 한 개 나와. 그래, 이렇게 나와야지. 진짜 아까 너무 서운했잖아. 또 나올 거지? 아, 안 나왔다고? 이번에 나올 거지? 한 개 나왔네요. 아, 아, 아! 아, 좀 점점 서운해지는데? 아, 내가 하면서 제일 안 나왔던 게 여섯 개였는데. 어, 한 개 나왔다. 아, 일곱 개 나왔다. 자, 여기서 어그 크로마만 나와주면 돼. 그럼 이득이야. 믿는다, 어그야. 다섯 개 바로 열겠습니다. 가자! 성장형이라도 나와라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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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렇게 여러분 삼십만 원이 증발했습니다, 여러분. 꾸러미 한 번에 어그 크로마 바로 나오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에 방송을 켰는데 진짜 택도 없네. 와. 자, 이거 다음은 이제 지코인 충전을 해야 돼요. 자, 갑시다. 바로 까보겠습니다. 와, 어, 상자가 안 나와. 아니, 아니 뭔가 이상해. 아니, 어, 테섭 때랑 이렇게 차이가 나지? 평균적으로 한 일곱, 여덟 개씩 있었는데? 와, 또, 와, 오십 개를 깠는데 한 개도 안 나왔어요. 육 점 오 퍼센트 확률이. 와, 한 개 나왔어. 육십 개를 까서 한 개 나왔어요. 육 점 오 퍼센트예요, 육 점 오 퍼센트. 육 점 오 퍼센트인데 육십이 개를 까가지고 한 개가 나온 거야. 일단 열어볼게요.
와, 와, 와.
아니, 이렇게 차이 날 수 있나, 테섭 때랑? 육 점 오 퍼센트의 확률인데 육십이 개를 까서 한 개가 나온다고?
크게 상심한 대장은 잠시 분위기 전환 겸 이벤트 센터에 들어가 보게 되는데.
어? 뭐야 이거? 블랙마켓 전리품 한 개, 이건 뭐지? 아, 이거 열 수 있는 거야? <laughs> 어? 나 여기서 만약에 베릴 준다고 해도 지금 마음의 상처 치료 안 돼. 근데 줘야 돼, 베릴 정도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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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로마를 준다고? 이거 도면 다섯 개짜리인데? 아니, 현질하던 건 안 주더니 공짜로 까는 건 이렇게 준다고?
치유됐다.
아, 근데 치유 안 됐어요.
크크크크크.
이것도 부족해요, 여러분. 그 정도로 지금 망한 거예요. 잠시만, 근데 무기가 없어가지고 확인도 안 되네, 크로마. <laughs> 아니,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요, 여러분? 이거 크로마 나올 확률이 영 점 사 퍼센트인가 그럴 거예요. 아니, 육십이 번을 열어도 육 점 오 퍼센트의 확률이 한 개 나왔는데 영 점 사 퍼센트를 뚫어서 나오나? 어, 영 점 사 퍼센트잖아. 이 확률의 세상 정말 좀 이상하네요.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잘 안 나오긴 했는데 제가 잘 나왔던 테섭에서도 사십오만 원까지는 성장형이든 크로마든 하나도 안 나왔었어요. 마지막 거에서 성장형 두 개랑 도안 두 개랑 저게 나왔었거든요. 크로마가. 진짜 마지막에서. 자, 가보겠습니다.
어그 크로마를 살 수 있는 토큰은 모았습니다, 여러분. 일단 바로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또 안 나왔어. 또 안 나왔어. 와, 어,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, 여러분? 아니, 테섭 때랑 차이가 너무 심한데요? 나만 진짜 운이 안 좋은 거일 수도 있는데 이번에도 육십 개를 열어서 두 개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이게 어떻게 육 점 오 퍼센트야? 와, 여러분 육십만 원 써가지고 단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일단 지금 크로마는 제가 살 수 있어요, 여러분. 그래도 토큰이 있기 때문에 크로마는 살 수 있거든요. 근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, 여러분. 이게 내가 앞에 재물을 바친 걸 수도 있으니까 대략 한 팔십만 원 될 거예요, 지금 대략. 가보자. 자, 또 바로 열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여기서 잘 나와야 돼요, 여기서. 이거 한 개씩 열게요, 그냥. 와, 크로마 한 개 나왔어요, 여러분. 와, 근데 또 필요 없는 게 나왔어. 아니, 일단 테섭에서 내가 상자깡을 안 해본 게 아니잖아. 거기서 주는 거에 거의 절반이 줄었어요, 일단 체감은. 여러분, 내가 한 번만 더 해볼게요, 여러분. 가면 대략 백만 원이거든요. 자, 이제 대략 백만 원입니다, 여러분. 대략 백만 원. 자, 이번에 몇 개 나올려나? 까 바로 까보겠습니다. 또 한 개도 안 나왔어요, 여러분. 또 하나도 안 나와. 와, 아니 이게 육 점 오 퍼센트라고? 나올 확률이?
대장 펍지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요.
하, 와, 와, 한 개도 안 나왔어요. 육 점 오 퍼센트 확률이. 아니, 은신처에서 무기 뽑는 거 있잖아요, 이거. 이것도 지금 막 무기 영 점 구 퍼센트, 영 점 사 퍼센트잖아. 이 정도 뽑으면 얘도 그냥 나와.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얘들은 나온다고. 자, 여러분 이거 일단 까보겠습니다. 두 개. 뭐 나올지 궁금하네. 아, 야, 이제 웃기다. 야, 여러분, 자, 상자깐 백만 원치 해가지고요. 일단 중요한 최고급 꾸러미는 테섭에서 나오는 확률에 반도 안 나와요. 제가 볼 때 저는 이제 컨텐츠를 생산하는 유튜버잖아요. 일반 유저분들은 이거 하시면 정냄이 떨어질 것 같은데? 대략 한 삼백육십 개 근처를 깠거든요, 지금. 한 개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백만 원치 까가지고 한 개가 나왔는데 일단 이거 만들어 두겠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자, 얼마나 많이 깠으면 여러분 크로마를 그냥 살 수 있을 정도로 토큰이 나왔어요. 자, 일단 저는 이걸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그 스킨을 받았고요. 어디서 하더라? 어, 여기구나. 아, 자, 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어. 자, 여러분 오늘 이 새로 나온 블랙마켓 전리품팩 백만 원치를 해봤는데요. 어, 백만 원 해가지고 크로마 한 개가 나왔거든요. 만약에 저 크로마 한 개가 안 나왔더라면 아예 안 나온 거였어요. 물론 이제 이 특수 제작에서 토큰으로 살 수 있게 해놨는데, 어, 제가 파트너지만 확률이 나와 있는 확률은 똑같은데 테섭이랑 이렇게 다른 게 말이 되나? 어, 우리 일반 유저분들께서는 혹시나 이 상자깡 하시다가 운 좋게 나오실 수도 있지만, 네, 저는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. 네.